어, 지금은요 칠월 십칠일 오후 다섯 시 삼십육 분이에요. 음, 이건 팀 얘도 히트곡이 딱 하나죠. 사랑합니다. 나빠요 참 그대라는 사람, 허락도 없이 왜 내 맘 가져요. 어, 음 모르겠어요. <laughs> 잠깐만요. 어, 이거 켜야겠어요. 음을 모르겠어요. 음, 아, 죄송해요. <laughs> 아, 아우, 또 광고 나온다.
Any plans for the weekend?
이런 건 뭐 자르면 되는 거니까. 딴, 딴, 다시 처음부터 할게요. 이건 어떻게 편곡이 되어 있는지 모르겠네요. 어, 나빠요 참 그대라는 사람, 허락도 없이 왜 내 맘 가져요. 그대 때문에 난 힘겹게 살고만 있는데 그댄 모르잖아요. 알아요 나는 아니란 걸. 눈길 줄 만큼 보잘것없단 걸. 다만 가끔씩 그게 그 미소 여기 내게도 나눠줄 순 없나요. 비록 사랑은 아니라도 언젠가 한 번쯤은 돌아봐 주겠죠. 한없이 뒤에서 기다리면 오늘도 참아 못한 가슴 속 한마디, 그대 사랑합니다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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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<laughs> 아, 젊었을 땐 다 불렀다니까요. 진짜예요. 어제도 책상에 엎드려 그댈 그리다 잠들었나 봐요. 눈을 떠보니 눈물에 녹아 흩어져 있던 시린 그대 이름과 헛된 바람뿐인 낙서만 언젠가 한 번쯤은 돌아봐 주겠죠. 한없이 뒤에서 기다리면 오늘도 참아 못한 가슴 속 한마디, 그대 사랑합니다. 너무도 내게 익숙한 그대 뒷모습을 바라보며 흐르는 눈물처럼 소리 없는 그 말, 그대 사랑합니다. 아, 아, 우. <laughs> 아, 멜롱이죠. 어, 어, 저, 어, 글쎄요. 어, 저는 지금 이거는 지금 팀 원곡이 아니에요. 이건 젊은 애가 부른 리메이크 곡이고요. 얄쌍하게 부르죠. 얄쌍하게. 이걸 다시 한번 불러볼까요? 올려서. 아, 전 올려서 부르는 게 그게 아, 힘들고 힘들 이게 허스키 때문에. 아. 언젠가 한 번쯤은 돌아봐 주겠죠. 한없이 뒤에서 기다리면 오늘도 참아 못한 가슴 속 한마디, 그대 사랑합니다. 아, 여기까지만 할게요. 어, 어, 바람 소리 들어가는 건 선풍기 소리예요. 어, 이건 어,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선풍기를 두 대를 들고 있거든요. <laughs> 어, 좀 더워요, 방이. 이 컴퓨터 때문에. 이, <laughs> 열이 문을 열면 에어컨을 켤 수가 있는데 제가 이 노래실도 하고 그래가지고 <laughs> 아, 방문을 열기가 좀 그래요. 예. 제 방에는 에어컨이 없어요. <laughs> 가난해서. 그럼 뭘 해야 하실까요? <laughs> 에어컨 달아달라는 소리는 아니니까 됐고요. 어, 노래는 불러봤어요. 어, 다음 노래는 어, 글쎄요, 뭘 불러야 될지 모르겠네요. 어, 김현철 같은 거 하나 불러볼까요? 이게 전 다 불렀어요. 지금 거의 팔백 곡이 넘어가고 있기 때문에 다 한 번씩은 불렀어요. 이제 반복이에요. 제가 무슨 아무리 주크박스라고 해도 <laughs> 어, 안 되는 곡들이 있고, 랩이나 어, 터무니없는, 터무니없는 영어곡, 일어곡, 엔카 이런 거는 제가 못 부르죠. 당연히. 그걸 들어보지도 않은 걸 어떻게 불러요. 하여튼 그건 안 돼요. 그건 안 되는 건 어쩔 수가 없어요. 가사가, 가사를 한참 읽, 읽어야 되거든요. 그게 무슨 뜻인지를 일단 이해를 해야지만 이게 되는 거지. 어, 아, 영어를 뭐 모른다는 소리는 아닌데 이 감각이 안 살아. <laughs> 일어도, 일어도, 어, 일어로 읽으면요. 일단 제일 문제가 되는 게 그 한자어 음독인지 훈독인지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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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걸 어떻게 읽어야 되는지를 솔직히 몰라요. 저는 그 일어가 그렇게 깊지는 않아요. 읽을 수는 있어요. 뜻은 안, 아는데 아, 어떻게 발음해야 되는 건지는 몰라요. 그래서 들어봐야 돼요. 한참 들어봐야 돼. 여러 번. 뭐 그래요. 멜롱이에요. 어, 너레이션 또 길어졌어요. 음, 죄송, 죄송, 멜롱, 죄송, 멜롱, 죄송, 멜롱, 죄송, 멜롱. <laughs> 어, 제 목소리에 중독되지 마세요. 뭐 좋아할 수도 있고 안 좋아할 수도 있는데 저는 진짜로 금방 죽어요. 아마 죽을 거예요. 아마. 아마 죽을 거예요. 그땐 힘드실 수도 있으니까 중독되지는 마세요. 아, 중독 안 된다고요? <laughs> 글쎄요. 음, 음, 제가 나름 매력이 있잖아요. 어, 이걸로 이게 사라진다면 어떻게 될까요? 음. 뭐 금방 잊겠죠. 이, 이, 잊혀지겠죠. 저, 제 기준으로는 잊혀지는 거고. 어우, 노레이션. 어우, 씨, 미치겠네. 어, 끊을게요. 무조건. 멜롱이에요.